경기를 해설을 해주든 어, 제 생각들을 어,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에요. 평균 단가에 따라서 좀 달라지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 자, 금일은 팔월 이일 어, 현재 시각 두 시 삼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이고요. 코드번호 공삼사공이공입니다. 자, 기어이 육십일선을 터치를 했어요. 어, 하고 나서 오늘 살짝 좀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양새인 것 같은데, 일단 외국인들의 수급이 조금 들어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긴 합니다. 어, 열한 시쯤에 워낙 지금 시장이 좀 애매하다 보니까, 아, 좀 안 좋다 보니까 좀 빠지는 모습들도 살짝 뭐 보여주긴 했는데, 지금 뭐 반등이 나왔다라고 보기에는 주가 하락을 좀 방어를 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까지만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어, 십자 캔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 이유들을 좀 살펴보면 주가 하락을 방어하고 있는 그런 흐름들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상황들인데, 일단 수급이 기관은 매도를 하고 있고 외국인들은 어, 열한 시경쯤에 잠깐 좀 매도를 하긴 했지만 다시 매수로 전환이 되면서 오늘 개인 투자자들은 당연히 매수세를 좀 이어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기관이랑 외국인 어떻게 수급이 좀 마무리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주가가 이동평균선은 오늘 시장이 좀 어려웠었어요. 안 좋았습니다. 어, 지금도 좀 안 좋아요. 지수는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들인데 개별 종목들의 하락하는 수가 굉장히 또 많은 상황들이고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듯이 중국발 규제, 기업에 대한 규제가 좀 강화되면서 외국인들이 좀 신흥국에, 그러니까 원 하나 위안 하나 어, 달러가 좀 반등 나오는 것들을 전망을 하게 되면서 외국인들이 달러로 돈을 좀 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신흥국의 자금 이탈, 어, 한국만 안 좋아서 떨어지고 뭐 그런 것들은 아닌 것 같고, 외국인들이 어, 매도세를 좀 보여주고 기관이랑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만 매수를 하다 보니까 지수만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하락하고 있는 종목들이 좀 많은데 나쁘진 않다라고 봅니다. 나쁘진 않지만 좋지는 않다. 어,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매도를 하고 있는 게 외국인들이 좀 빨리 시장으로 다시 돌아와 줘야 되는데 달러로 지금 빠지고 있다 보니까 신흥국에서 위안이든 중국이든 아시아든 뭐 일본이든 한국이든 어, 돈을 좀 빼고 달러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게 어, 수급이 조금 긍정적이지는 못하겠구나 라고 좀 생각할 수 있는 상황들이라, 그래서 오늘 일단은 주가 자체가 조금 하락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어, 하락하면서 음봉으로 시작을 했어요. 거기에 또 매수세가 또 들어와주면서 이만 천삼백 원 이 부근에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죠. 그래서 바닥에서 반등이 나오고 어, 빠르게 회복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다가 올라왔고, 자, 이 캔들만 딱 보자면 지금 이제 여기 이쯤이죠. 그래서 십자 캔들이 나오고 있는 거다. 십자. 자, 고점과 저점, 그리고 지금 주가, 지금 주가 이쯤. 그렇게 되면은 십자 캔들 아래 꼬리도 윗꼬리도 달려지면서 주가가 여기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십자 캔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고, 십자 캔들이 몇 번 나와주긴 나왔었어요.
몇 번 나와주긴 나왔었는데 육십일선에서 일단 주가 하락을 방어를 하고 있다. 근데 상승도 제한되고 있는 상황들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상황들인데, 일단은 여기에서 어, 추세적으로 완전히 돌파를 하진 못했거든요. 추세가 이렇게 있는 상황들인데 육십일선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여기서 이제 변화가 나와줘야 된다. 어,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명확하게 뚫고 올라가지 못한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던 게 여기서 이탈할지 돌파를 할지 우리가 어, 당장 여기에서 어, 저점이야 그러고 매수할 필요는 없다라는 대응을 전략을 전략적인 대응을 잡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조금 버텨줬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부분들이 이 부분들인데, 여기 저점이 확인이 됐던 부분들, 뭐 그렇게 크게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가까이 좀 차이가 나는 사-, 어, 지금 이제 반등이 좀 사-, 살짝 나왔으니까 이 지지 구간에서 한 삼 퍼센트 가까이, 어, 좀 차이가 괴리감이 좀 있는 상황들이긴 하지만 육십일선이 점점 올라와주고 있다라는 게 지지 구간으로 적용이 되면서 반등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제가 대응 잡는 포인트들을 반등이 나오고 조정을 받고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왔을 때 이때, 어, 우리가 기회가 있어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다가, 어, 이제 돌파를 하는 그런 과정 중에서, 어, 매물대가 좀 이제 출현할 수 있으니까 차익 실현 매물대, 어, 좀 나온다. 일 차는 좀 나온다라고 보고, 어, 보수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 차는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왔을 때, 어, 저점이, 어, 확인이 됐구나, 이렇게 판단해서 이때쯤에 대응을 잡아서 평균 단가를 낮춰도, 어, 상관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매수를 대응을 했다가 혹시라도 빠지게 되는 경우에는 그 아래에서, 아래를 봐야 되는 구간이잖아요. 만 칠천, 만 팔천 원대. 이 구간들까지의 여기에서 이제 대응을 잡냐, 여기서 대응을 잡냐, 이게 퍼센테이지가 얼마 그렇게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만 팔천 원대라고 잡는다고 해도 뭐 거의 뭐 삼십 퍼센트 가까이 뭐 차이가 나는, 어, 상황들이거든요. 여기 보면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십 퍼센트 구간을, 공간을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가 중요한 상황들이기 때문에, 어, 주가가 좀 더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거의 뭐 일 배수, 뭐 이 차, 뭐 일 차 매수 여기서 잡았다. 아니면 또 떨어지면은 여기서, 어, 이 차를 잡는다. 반등이 나오는 걸 확인을 해야겠죠. 이 차를 잡고 평균 단가에서 낮추는 게, 이때 일 배수, 어, 제가 열 주를 매수를 했고 열 주를 여기서 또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평균 단가가 여기로 낮아집니다. 어, 절반 가까이 어, 낮아지는 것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중을 대응을 잡는, 평균 단가를 대응을 잡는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도 육십일선에서 지지 반등이 나왔는지를 체크를 하고, 먼저 일차적으로 체크를 하고, 그리고 이탈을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어디서 반등이 나오는지, 반등 나오는 구간, 그러니까 즉 바닥을 어디냐, 바닥이 어디냐를 체크를 하고 난 다음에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조정을 받을 때, 이때, 어, 대응을 잡아도, 자리를 잡을 때 대응을 잡아도 늦지 않다라는 거죠. 여기냐 여기냐. 지금 저는 이제 육십일선에서 반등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는 있습니다만은, 혹시라도 모르죠. 시장이 안 좋은 상황들 갑자기 뭐 폭락하는 그런 시장 자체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이 기업의 모멘텀인 부분들보다, 어, 지수에 대한 영향, 시장에 대한 영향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좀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보수적으로는 지금은, 어, 대응 잡을 시점이 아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들고, 여기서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부분들이, 어, 중요하지만 뭐 무조건 주가가 올라갈 수만은 없는, 어, 상황들이다 보니까 주가가 좀 떨어졌다라는 것들을 보면은 현실적인 부분들에서 우리가, 어, 보험적인 부분들이 있어야겠죠. 지금 이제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서 굳이 대응을 잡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물, 불타기를 한다, 불타기를 한다라는 경우에서는 어, 수익률 좀 극대화시킨다라고 하는 부분들인데 뭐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고점에서 잡으시든 밑에서 잡으시든 간에, 가지고 계시든 간에 일단은 수익이 나는 게, 수익금이 커지는 게 주요 목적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지금 바라는 것들은 육십 일선에서 반등이 나와가지고 V자로, 어, 회복하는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기를 바라고 있는 상황들이고 아마 조만간 결정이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일단은 이, 육십 일선에서 추가적으로 이탈은 방어를 하고 있는 상황들이라서 어, 좀 주가 하락을, 어, 하락 가능성보다 반등 나올 가능성들이 좀 더 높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는 있어요. 근데 저도 이제 백 퍼센트는 아니고, 어, 무조건 다 맞출 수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저는 이제 이 기업에 대한 걱정보다는 이 시장에 대한 걱정이 좀 더 높아요. 어, 두산중공업이야. 어, 제가 어떤 기업이고 실적도 잘 나왔고, 어, 그런 것들도 설명드렸긴 했었잖아요. 실적이 이, 어, 일 분기보다는 줄어들었지만은 흑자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고 기업이 정상화가 되고 있는 상황들이다. 근데 시장은 또 별개거든요. 이게 리스크를 따지고 보면요, 우리가, 어, 항상 이제 주식을 공부를 할 때는, 어, 개별적, 개별적 리스크를 판단하셔야 되고, 이 기업의 모멘텀이라든가 실적이라든가, 어, 그런 것들이 되겠죠. 어떤 이슈로 주가가 영향을 받는다, 이런 것들이 개별적인 이슈입니다. 근데, 어, 시장성 이슈가 있죠. 시장성 리스크. 시장성 리스크라는 건 우리가 코스피 이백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가 조정을 받으면 어쩔 수 없이, 어, 조정을 받게 되는 투자 심리의 위축, 그런 것들에 대한 영향입니다. 시장이 갑자기 폭락하게 되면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하락을 하잖아요. 약간 이런 부분들이 지금, 어, 좀 이제 갑자기 또 거슬리는 그런 부분들인데, 저는 이제 이 기업을 볼 때, 두산중공업을 볼 때 개선되고 있는 것들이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고, 어, 좋아지고 있어요. 좋아지고 있고 모멘텀이 없는 건 아닙니다. 아닙니다만, 어, 시장에 의해서 어, 좀 이제 좀 걱정이, 걱정을 완전히 배제를 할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상황들은 아니다. 어, 시장 자체가 강세 흐름들은, 흐름들을 보이고 있는 상황들은 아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 반등 나와주기를, 어, 기대를 해보고, 확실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조정을 받을 때, 그때쯤에 이제 급소를 또 찔러보는, 자, 자리를 잡을 때, 이거 근데 이거는 두산중공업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대응을 잡는 그런 포인트는, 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리긴 합니다. 어, 지금 이제 시기가 다가왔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들도 참고를 해주시고, 자, 어, 여기서 이제 또 반등이 나와서, 어, 수급적인 측면에서 또 잘 진행이 되고, 어, 이, 어, 주가가 또 강세, 강하게 또 움직임들을 좀 보여주기를, 어, 어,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비중이 너무 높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서 만약에 육십일선에서 갑자기 뭐 음봉이 나와가지고 쭉 빠지는 모습들 보여주잖아요. 막 예를 들어서 그렇게 되면은 비중을 조금 축소를 하신 다음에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열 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 이때 매수를 만약에 했어요. 밑에 매수하신 분들은 상관없겠죠. 이때 매수를 했다가 여기서 만약에 어 크게 음봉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좀 거래량이 터지면서 쭉 빠지는 모습 보인다. 그러면 한 다섯 주 정도는 정리를 할 것 같아요. 다섯 주를 정리를 했다가 빠지고 난 다음에 반등이 나올 때 이때 다섯 주를 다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손실을 잠깐 보겠지만 여기서 어 평균 단가가 대폭 낮아지고, 아니면 여기 다섯 주 해가지고 또 반등 나오고 돌파 흐름 보여줄 때 다섯 주 또 사도 돼요. 또 사도 돼요. 비중이 너무 높으시다라고 하시는 경우에서는 비중을 좀 축소한 다음에 아래에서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반등 나올 때 다시 팔고, 아니면 또 돌파하는 구간들 보고 더 추가 불타기를 하셔도 되고, 어, 이렇게 손실 구간을 좀 축소를 시킨 다음에 어, 추후에 움직임들 수익이 나는 걸로 또 그 손실을 또 메꾸시는 그런 전략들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들은 평균 단가에 따라서 좀 달라지기 때문에 이전에도 뭐 그랬어요. 육십일선 빠지면서 장기 평선에서도 다시 반등이 나오긴 했었는데 결국은 여기서 비중 또 축소하신 다음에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수익이 좀 나긴 했었거든요. 손실이 메꿔졌을 겁니다. 어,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제 매수가가 낮으신 분들과 높으신 분들의 어, 대응 방법에 대한 차이는 좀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런 부분들 참고해가지고 어, 내 평균 단가가 어떻게 되는가 그런 것들을 어, 가정해서 한번 시나리오를 어, 전략적으로 한번 잡아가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그런 생각들이 개인적으로 든다라는 것들이 되겠죠. 제가 이제 여러분들 평균 단가라든가 그런 것들 다 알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어, 다 알 수는 없으니까 제가 이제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니다라는 것들 항상 말씀을 드리죠. 저는 축구를 중계를 하든 올림픽을 해설을 해주든 경기를 해설을 해주든 그냥 그런 제 개인적인 그 것들로 해서 어, 제 생각들을 어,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에요. 어, 해설을 해주는 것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참고하셔가지고 어, 투자에 대한 판단 여러분들이 직접 해주시기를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여기까지 브리핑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긍정적인 움직임들 보여주기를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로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되시면 여기 라이브로 깜빡깜빡거리는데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어요. 자, 여기 들어오시게 되시면 어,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는 내역들 게시판들 확인되시죠? 여기 칠월 삼십일 어, 금요일 무료 추천 종목 게시판 들어오게 되시면은 아홉 시 전에는 어, 해외 시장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우리가 어떤 이슈들을 알아야 되는지, 어, 댓글로 이렇게 리딩을, 어, 해드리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고, 아홉 시가 되면은, 어, 종목을 추천드리기 시작을 합니다. 아홉 시 웅진 현재가 삼천삼백십오 원, 일 차 목표가 삼천사백십오 원, 손절가, 어, 삼천백오십 원.
그리고, 어, 현대사로 아홉 시 이 분, 어, 만 팔천백 원으로, 어, 매수 추천드리고 일 차 목표가 만 팔천육백오십 원, 손절가 만 칠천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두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이후에 웅진이 최고가 삼천사백구십 원으로 일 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다. 어, 이렇게 차트를 통해서도, 어, 그, 댓글로 차트 올려드리면서 보-, 말씀을 드리고, 자, 한 종목 수익, 한 종목 보유 중이다. 어, 보유 종목은 현대사로가, 어, 보유를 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쭉 내려다 보시면은 이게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한 시 오십일 분에 현대사로 일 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다. 일 차 목표가, 어, 달성 후 추가 상승하고 있다. 어, 차트를 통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어, 보여드리고 있죠. 이거는 호가, 호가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두 종목 추천드리고 두 종목 수익을 내면서, 어, 차트를 통해서 최고가가 얼마인지, 저점이 얼마인지, 매수가가 얼마, 어디인지, 어, 그런 것들 이렇게 또 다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장이 마감이 되면, 어, 전반적으로 이제 수익률을 쭉 올려드립니다. 올려드리는데 추천 종목들이 모두가, 어, 수익을, 모두가 백 퍼센트 수익은 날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랑 목표가, 손절가 지켜주시면서 매매를 해보시면 되시고요. 브이아이피, 어, 회원 모집도 하고 있으니까 일팔삼삼 육공일사로 연락 주시면은, 어, 친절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가 있어요. 여기 테마주 검색기가 있거든요. 테마주 검색기 게시판에 눌러서 들어오시게 되시면 어떤 테마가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지, 어떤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는지 이렇게 어플리케이션, 어, 모바일 버전, 피씨 버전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어, 다운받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 어떤 종목 추천하는지, 그리고 매매 결산들, 어, 브이아이피 회원분들 수익이나 종목 추천 드리는 것들도 여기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확인하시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